Constructor. 그 다음에 클래스는 constructor 똑같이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한테 익숙한 역시 사람을 하나 또 만들게요. Person. Age랑 name. 자, 그리고 이제 그럼 사람은 두 개의 상태를 갖는 거고, 나이와 이름이라는 상태값을 갖는 거고, 그 상태값을 활용해서 어떤 동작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우리가 introduce, 자기소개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람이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사람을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겠죠? 자, 이름은 홍길동, 20살 하고 나서 p1.introduce 하시면 되죠. 홍길동이 자기소개를 합니다. 한 명 더 만듭니다. New를 한 번 더 했기 때문에 이제 사람이 한 명 더 생성이 됐어요. 얘한테도 이제 introduce를 시켜볼게요.
자, 보시면 0살 null입니다. 자, 요거는 이상하죠? 자기소개를 하긴 하는데 우리가 이 두 번째 사람한테는 데이터를 상태값을 제대로 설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상하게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뭘 해야 되냐면 객체를 만들고 나서 변수를 잘 세팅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객체는 제대로 동작하지 않는다. 맞죠? 객체를 잘 만들고 객체가 동작을 할 수 있잖아요, method로. 그 method를 실행하면은 이 method가 그 변수를 활용해서 작동이 되기 때문에 그 변수값이 이상하면은 method도 잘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가 우선순위가 더 높아요? 객체를 만들고 변수를 먼저 잘 세팅을 해야 해당 객체가 잘 동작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필수죠, 필수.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게 세팅하는 코드잖아요. 그죠? 세팅 코드. 그러니까 얘를 반드시 실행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저처럼 이렇게 까먹고 이 세팅하는 작업을 건너뛰고 바로 사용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러면은 이제 잘못 동작을 하게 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자바는 어떻게 하냐면 객체가 만들어질 때 반드시 실행하는 코드를 실행시켜주는, 뭐라고 해야 될까? 자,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객체가 만들어질 때 반드시 실행하는 코드를 세팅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딱 한 번만 설정을 해 놓으시면은 new 할 때마다 그냥 알아서 실행되는 게 있어요. 그거를 우리가 이제 생성자라고 부르기로 합니다.
자, 그래서 해볼게요. 생성자 사용해볼게요. 생성자는 어디에다가 만들면 되냐면 클래스, 여러분이 만드시는 클래스에다 만드시면 되는데, 자, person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개의 데이터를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얘를 public 일단 붙여주시고 이름을 클래스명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해보세요. 클래스 이름이 person이니까 여기도 person이라고 하신 다음에 괄호 열고 닫습니다. 자, 그러면 method랑 비슷하게 생겼죠? 일종의 method예요. 근데 이제 일단 여기에 void나 아니면 뭐 int 같은 return 타입이 따로 없습니다. 여기는 없어야 돼요. 그렇죠? return 타입이 없고요. 네, 그 클래스명과 이게 생성자입니다. 자, 그래서 자, 요거 이해되셨죠? 자, 해볼게요. 정말로 new 했을 때 얘가 실행이 되는지 확인해 보려면 여기다가 출력문 하나 넣으면 됩니다. 자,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메인으로 가서 자, 제가 이제 new person을 하잖아요. 다 지워볼까요? New person만 해볼게요, 이렇게. 사람이 한 명 태어납니다가 출력이 돼요. 객체를 만들었을 뿐인데, 자, 얘를 이렇게 세 개를 만들면 당연히 세 번 실행이 되겠죠. 제가 new 할 때, 객체가 만들어질 때마다 생성자가 실행된다고 했잖아요.
요게 계속 실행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아까 사람 이름과 나이를 세팅하는 게 이제 필수 작업이다라고 하면 얘를 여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근데 여기는 이제 P1이라는 건 아니고 자기 자신의 그 변수랑 자기 자신의 변수를 사용하는 거니까 굳이 안 적어줘도 됩니다. 홍길동 여기로 들어갈 거고요. 20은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제가 이름 세팅을 하지 않아도 introduce 하게 되면 홍길동이라고 잘 나와요. 맞죠? 자, 우리가 객체를 만들려면 반드시 new person을 해야 되는데 이거 할 때 이게 무조건 이게 실행되니까 누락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왜 쓰는지는 알겠죠? 그죠? 어떤 객체가 만들 때 객체의 어떤 초기 상태를 잘 정하고 나서야 우리가 객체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작업을 누락하지 말라고 아예 다 강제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있어요, 여기서도. 이 person 클래스로부터 만들어지는 모든 객체가 이 생성자를 실행할 거기 때문에 자신의 이름과 나이를 다 홍길동 20살로 세팅을 해버려요. 새로운 사람을 만들어도 얘도 홍길동이 되는 거예요. 얘도 홍길동이 되는 거고. 근데 우리는 이제 사람을 3명 만들면 다 서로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서 쓸 거니까 3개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생성자에다가 아예 이 값은 픽스하면 안 되죠. 여기 이름은 홍길동일 수도 있고 이순신일 수도 있고 임꺽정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는 비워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결정할 수 없는 값은 어떻게 해야 된다? 외부에서 넣어줘야겠죠? 그럼 얘도 method의 일종이니까 매개 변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받아줄게요. name param, age param이라는 매개 변수를 만들어가지고, 매개 변수 기억나시죠? method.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이 person 생성자를 사용을 할 때 두 개를 넘겨야만 객체를 만들어줍니다. 에러 나죠, 지금? 여기다가 이름 먼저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제가 이순신 30살, 여기는 임꺽정 40살. 자, 됐죠?